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사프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이렇게 인사하는 것도 숨이 차네요. 여러분 매일매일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매일매일 드리니까 기분이 좋지 않을 수가 없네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제 앞에는 티티카카 심플러스 L 모델이 두 대가 있네요. 여러분, 이 심플러스 L 모델은 이제 더 이상 볼 수 없는 고전미 뿜뿜 넘치는 미니벨로라고 보시면 되죠. 옛날 고전 스타일의 미니벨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플러스 L 모델은 기본적으로 flat bar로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 V브레이크를 쓰며 시마노 알투스 변속 레버와 시마노 구 단 알투스 rear derailleur, 그리고 시마노 구 단 카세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출고가 됩니다. 휠 사이즈는 이십 인치 사오일 휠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속력을 원하시는 분들께 매우 추천드리는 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죠. 기본적으로 장착된 타이어는 켄다 퀵 롤러 스포츠 타이어입니다. 자, 이 고전 스타일이 왜 좋으냐? 요즘 미니벨로 하면은 거의 다 접는 것밖에 없어요. 이런 고전 스타일이 거의 나오지 않단 말이에요. 하지만 티티카카 심플러스 L은 이 고전 스타일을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미니벨로라고 보시면 되죠. 자, 여기에는 심플러스 L 그레이 모델에 이렇게 드랍 바가 장착이 되어 있죠. 네, 이거는 튜닝 제품이고요. 자, 드랍 바에다가 마이크로 시프트 구 단 에스티아이 레버가 장착이 된 모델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램이나 시마노 같은 경우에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이크로 시프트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도 매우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죠. 왜냐면은 섹터 일, 이, 삼 이렇게 딱 나눠져 있기 때문이에요. 고단 변속, 저단 변속, 브레이크 딱 끝! 매우 직관적인 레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플러스 L 모델은 앞 chainring은 일 단 싱글 chainring이에요. 만약 이렇게 드랍 bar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이지만, 아 나는 뭐 그냥 뭐 앞에 변속 필요 없어, 그냥 뒤에만 변속할래 하시는 분들한테도 매우 적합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죠. 여러분, 심플러스 L 모델 바로 이 고전미 뿜뿜 넘치는, 그리고 가성비 철철 넘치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사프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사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